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찬송은 찬송가 145장입니다. 오 거룩하신 주님 찬송가 145장을 함께 부르겠습니다.
오 거룩하신 주님, 그 상하신 머리 조롱과 욕에 쌓여 가시관 쓰셨네. 아침 해처럼 밝던 주님의 얼굴이 고통과 치욕으로 창백해지셨네. 주 당하신 그 고난 죄인 위함이라 내 지은 죄로 인해 주 형벌 받았네. 내 주여 비옵나니 이 약한 죄인을 은혜와 사랑으로 늘 지켜주소서. 나 무슨 말로 주께 다 감사드리랴. 끝없는 주의 사랑 말없이 고마워. 보잘것없는 나를 주의 것 삼으사 주님만 사랑하며 늘 살게 하소서. 아멘.
우리 한번 숨을 크게 내쉬어 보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은혜 가운데 하루하루 이렇게 일주일을 살아왔습니다. 이 한 주 짧은 시간이지만 또 여러 일들이 있었고 또 여러 일들이 있었던 것 같지만 그리 또 큰 일도 아닌 일들 가운데 우리의 마음이 분유할 때도 있었고 또 다급하여 일을 그르칠 때도 있었고 우리의 처음 가졌던 좋은 생각들이 사라지거나 기억이 나지 않는 그러한 모습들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시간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엎드렸다는 것이니 하나님께서 굽어보시고 부족하고 허물 많은 저희들을 다시금 품에 안아주시고 또 새로운 용기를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이 한 주 동안 그저 내 것을 채우느라 급급했던 저희들이지만 이 시간 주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며 우리를 위하여 모든 것을 다 내어주시며 십자가에 달리시기까지 그렇게 수고하신 주님의 사랑과 희생에 대한 감사함이 있게 하시고, 또 이와 같은 삶을 오늘 하루만이라도 한 자락만이라도 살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너무 이기적인 세상 속에 그래도 남을 생각하고 교회를 생각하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부터 시작하여 하나님에 이르기까지 차곡차곡 새롭게 우리의 일기장을 다시 쓸 수 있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말씀의 동산의 성도들의 가정을 주님이 늘 기억하시고 화목하게 하시고 필요한 것을 공급하시고 또 가정의 여러 답답한 일들과 문제들을 기도하는 가운데, 말씀을 듣는 가운데, 하나님과 소통하는 가운데 좋은 선한 응답을 들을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몸이 아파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낫기를 갈망하고 또 속상한 일들로 마음이 아픈 우리 성도들을 치료해 주시고 소망을 품고 강건한 모습으로 하나님 치유와 회복의 은사를 얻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 성도들의 가정의 자녀들을 기억하시고 믿음에서 믿음이 이어가도록 도우시옵소서. 공부하는 자녀에게 믿음의 공부를 하게 하시고 나라를 지키는 자녀들이 믿음으로 지키게 하시고 직장에서 일하는 자녀들이 믿음으로 일하게 하시고 멀리 해외와 객지를 걷는 나그네의 발걸음을 걷는 우리의 자녀들이 믿음의 발걸음을 걸을 수 있는 귀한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내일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리는 날이 오니 믿음을 가지고 함께 모인 형제와 자매들이 성령의 충만한 임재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새롭게 하며 구원의 노래를 크게 부르며 감격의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귀한 예배가 되도록 준비하게 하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귀한 묵상의 말씀을 읽을 때에 말씀을 따라 말씀이 요구하는 대로 하나님 우리 자신을 말씀에 내어드릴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묵상 말씀은 이사야 59장 13절로부터 끝절 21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우리가 보겠습니다. 이사야 59장 13절로부터 21절까지의 말씀을 먼저 저와 함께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우리가 여호와를 배반하고 속였으며 우리 하나님을 따르는 데에서 돌이켜 포악과 패역을 말하며 거짓말을 마음에 잉태하여 낳으니 정의가 뒤로 물리침이 되고 공의가 멀리 섰으며 성실이 거리에 엎드러지고 정직이 나타나지 못하는도다. 성실이 없어짐으로 악을 떠나는 자가 탈취를 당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이를 살피시고 그 정의가 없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이 없음을 보시며 중재자가 없음을 이상히 여기셨으므로 자기 팔로 스스로 구원을 베푸시며 자기의 공의를 스스로 의지하사 공의를 갑옷으로 삼으시며 구원을 자기의 머리에 써서 투구로 삼으시며 보복을 속옷으로 삼으시며 열심을 입어 겉옷으로 삼으시고 그들의 행위대로 갚으시되 그 원수에게 분노하시며 그 원수에게 보응하시며 섬들에게 보복하실 것이라. 서쪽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두려워하겠고 해 돋는 쪽에서 그의 영광을 두려워할 것은 여호와께서 그 기운에 몰려 급히 흐르는 강물같이 오실 것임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구속자가 시온에 임하며 야곱의 자손 가운데에서 죄과를 떠나는 자에게 임하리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과 세운 나의 언약이 이러하니 곧 네 위에 있는 나의 영과 네 입에 둔 나의 말이 이제부터 영원하도록 네 입에서와 네 후손의 입에서와 네 후손의 후손의 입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말씀의 동산 성도 여러분, 지난밤 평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한 주 또 여러분 삶의 자리를 지키며 살아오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스스로가 여러분을 축복하고 치하하고 격려하시고 또 함께하는 분들에게도 한 주 살아온 것에 대하여 여러분께서 격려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어떻습니까? 네, 좋습니다. 이게 뭐죠? 무엇이든 간에 사랑이 있군요. <laughs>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이사야 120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어제 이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복하는 우리가 무슨 무슨 죄를 지었는지에 대해서 낱낱이 드러내고 있는 내용이 나옵니다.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우리 스스로도 그렇지만 함께 살아가는 공동체에는 오늘 말씀에 14절에 보면 정의와 공의와 성실과 정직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게 꼭 필요한 겁니다. 정의, 공의, 성실, 정직. 근데 이것이 다 떠나고 멀어지게 되었다.
여러분, 우리 사회는 얼만큼 정직하고, 우리 사회는 얼마나 공의가 있고, 우리 사회는 얼마나 성실하고, 우리 사회는 얼마나 정직합니까? 점수를 준다면 몇 점 줄 수 있습니까? 이 모든 것이 점수가 고르게 높아야 합니다. 어느 것 하나 점수가 낮아지게 되면 문제가 생기는 것이죠. 정의는 있는데 공의가 없다거나, 공의는 있는데 성실함이 없다거나, 성실함은 있는데 정직함이 없다거나 안 되겠죠. 그죠? 모든 것이 다 고르게 점수를 올려야만 합니다. 이것이 무너지게 되면, 이것이 없으면 당연히 세상은 포악해지게 됩니다. 힘없는 자는 눌리게 되고, 사회는 어지럽고 더러워지게 되고, 지금같이 법치 시대에는, 그리고 오늘날과 같이 좋은 시대에도 이런 일들이 심심치 않게 어두운 그림자와 같은 일들이 벌어지는데, 그때 당시는 오죽했겠습니까? 이스라엘의 이때는 더 말할 것 없습니다. 우리나라 조선시대 때만 해도 우리가 이제 잘 몰라서 그렇지 여러분들도 가끔 들었을 겁니다. 서민들이 양반에게 얼마나 많은 참혹한 대우를 받았는지, 그들의 자녀들이 얼마나 학대를 받으며 정신적으로 육적으로 폭행을 당했는지 이루 말할 수 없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런 일을 하나님께서는 눈여겨보시고 계시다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들 스스로가 자정이 안 되는구나. 자정작용이 안 되면 하나님이 개입하실 수밖에 없다고 말씀하시죠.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합니다. 16절에 보게 되면 사람이 없음을 보시며 중재자가 없음을 이상히 여기셨으므로 자기 팔로 스스로 구원을 베푸시고 자기의 공의를 스스로 의지하신다. 이건 하나님께서 개입하시는 겁니다. 전적으로. 그러니까 사람이 없다는 이 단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람이 없음을. 사람이 왜 없습니까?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사람이 없음을 보았다. 중재자가 없음을 보았다. 그리고 이것을 이상하게 여기셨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자연스럽지 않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걸 역행이라고 얘기하시는 거죠. 노아 시대에, 여러분 구약의 노아 시대에 엄청난 홍수로 하나님이 심판을 하신 사건이 있습니다. 그때 보면 성경은 그렇게 기록합니다. 사람들이 육체가 되었다. 사람들이 고깃덩이가 되었다. 이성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 인간이 뭐만 남았다? 본능만 남았다. 그렇게 성경은 평가를 합니다. 자, 사람이 없다라는 말, 이것은 이제 곧 하나님의 엄청난 심판이 임한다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심판 속에는 중재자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중재자가.
오늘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개입, 이거 굉장히 무서운 말씀인데요. 우리 스스로가 자정하지 못하면, 우리 스스로가 정리해야 할 때 정리하지 못하면 외부로부터 그 정리할 수밖에 없는 일이 벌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내가 스스로 자정해야 할 시간에 자정하지 못하면, 내가 고쳐야 할 시간에 고치지 못하면 그렇게 되는 겁니다. 건강 문제도 그런 거죠. 내가 평소 때 건강을 잘 유지하지 못하면 병이 옵니다. 그럼 병이 와서야 비로소 건강에 대해서 신경을 쓰고 애쓰고, 그 병이 건강을 회복시킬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면 다행이지만 그럴 수 없을 때는 심각한 결과를 초래하지 않습니까? 근데 대체적으로 처음에는 조그만한 병이 옵니다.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새롭게 하고 건강을 회복하시는 분들도 있죠. 자, 하나님께서 그리 말씀합니다. 야, 이 사회 공동체가, 나의 백성들이 자정작용을 잃어버렸다. 사람이 없구나. 이것을 통해 중재하는 자도 없구나. 결국 하나님께서 개입을 하십니다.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무섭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분명합니다. 오늘 성경은 하나님이 개입해서 싹 없애버리시겠다가 아닙니다. 내가 구원하겠다. 사라진 정의, 사라진 공의, 멀어진 성실, 나타나지 못하는 정직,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하시겠다는 겁니다. 자, 14절의 말씀을 다시 보면 뒤집으면 이렇게 됩니다. 정의가 뒤로 물러갔지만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정의가 앞으로 나오게 될 거고, 공의가 멀리 서 있지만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공의가 아주 가까이 바로 곁에 있게 될 것이고, 성실이 거리에 엎드러졌지만 성실이 바르게 우뚝 설 것이고, 정직이 보이지 않지만 정직함이 드러나게 될 것이라고 하는 말씀을 하나님이 해주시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것을 얼마나 강력하게 얘기하시냐면 17절을 보시면 17절부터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회복은 전투적이라고 말씀합니다. 갑옷을 입으시고 투구를 입으시고 속옷도 입고 막 열심을 가지셔서 그렇게 하나님께서 아주 막 열정적으로 전투적으로 일하시겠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구원이 물리적으로 임한다는 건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 누구를 얘기하시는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가지셨던 그 십자가의 열정. 예수님의 겉옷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머리에 썼던 가시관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찢김을 당했던 그 속옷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신으셨던 그 신발은 무엇입니까?
머리에서 발끝까지 구원의 복음의 메시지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그 모습, 열정적 하나님의 패션이 여기에 나타나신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보복하십니다. 야, 하나님의 보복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타나는 겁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우리의 보복은 그들이 잔인하면 잔인한 만큼의 보복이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게 실제인지는 모르지만 나중 가면 알겠지만 지금까지 드러난 건 여러분 러시아의 프리고진인가요? 프리고진이라고 하는 사람이 비행기가 폭파함으로 인해서 죽었다고 하죠. 저는 별로 안타깝게 생각은 안 합니다. 좋은 일 했던 사람도 아니니까요. 세계는 뭐 애도한다고 <laughs> 하는데 모르겠습니다. 근데 항간에 그런 얘기가 떠돕니다. 사고냐 아니면 보복이냐. 누가 봐도 푸틴의 보복이죠. 그죠? 근데 증거가 아직 없으니까 얘기는 못합니다. 자, 보십시오. 우리의 보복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나를 건드려? 너를 건드려? 보복은 그렇게 잔인하게 폭파하고 뭐 약물로 뭐 살인하고 뭐 이런 게 보복이지만 하나님의 보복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야, 죄악된 우리, 죄인인 우리, 죄악된 세상에 하나님의 보복은 십자가라고 하는 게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이거는 설명이 안 됩니다. 이해가 안 됩니다. 하나님의 보복이 이런 거예요. 천군 천사를 싹 쓸어 버리던가 하시지. 아, 하나님의 보복이구나. 오늘 성경 말씀에 18절에 그리 말씀하십니다. 그들의 행위대로 갚으시되 원수에게 분노하시고 그 원수에게 보응하시며 섬들에게 보복할 거다. 자, 행위대로 갚는다고 하셨는데 네가 한 그대로 해주시겠다고 말씀하는데 그게 십자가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행한 대로 보복을 받으려면 십자가에 달려도 모자랍니다. 그렇죠? 예? 내 행위나 그들이 행한 악행들, 그 나쁜 놈들은 십자가에 매달아도 모질라 파고요. 그러니까 그 행위대로 갚는 거는 이 시대 단지 시장. 근데 그렇게 하나님이 보복하십니다. 다만 거기에 대신하여 누구를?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를. 그게 하나님의 보복입니다. 여기에 우리는 무릎 꿇을 수밖에 없고, 여기에 우리는 무너지지 않을 수가 없고, 여기에 우리 자신을 내세울 수가 없고, 여기에 우리는 아무 할 말이 없는 겁니다. 그저 엎드려서 감사의 눈물과 회개하는 마음에 뭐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21절 말씀이 그런 겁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과 세운 언약은 이러한데 내 위에 있는 나의 영과 내 입에 둔 나의 말이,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령과 하나님의 복음의 이 귀한 말씀이 이제부터 시작해서 영원토록 너의 입으로 시작해서 너의 후손과 네 후손의 후손의 입으로 증거가 되고 전해질 것이고 떠나지 않을 것이다. 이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자, 오늘 말씀, 오늘 우리의 죄악, 우리 사회의 죄악이 드러나고 있지만, 그러나 이 죄악은 하나님께서 묵과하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보복하시고 그 하나님의 보복은 십자가의 보복이라고 하시니, 우리가 너무 악한 세상을 향하여 독기가 가득한 눈으로 쳐다보고 독사의 혓바닥으로 막 그렇게 비난하고 비판할 것이 아니라 주님의 십자가의 그 보복으로 다가설 수 있는 믿음은 내게 얼만큼 되는가 한번 생각해 보시죠. 저도 그렇고요. 먼저 제 자신이죠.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라고 하는 말씀과 우리 하나님의 십자가의 보복과 나는 어떤 상관관계를 갖고 있고 오늘 나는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말이죠. 끝까지 십자가를 붙들고 승리할 수는 없겠는지, 믿음의 선배들처럼 말이죠. 잘 참다가 마지막에 주님을 팔아버린 가룟 유다와 같은 모습이 되지는 않을런지. 엎드립시다. 하나님 도와달라고. 내 입에서, 벌써 내 입에서 이렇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된 것은 위로부터 내려온 거 아닙니까? 위에서부터 내려온 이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떠나지 않는 말씀이 계속 이어지도록, 나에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자, 여러분, 이런 귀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늘 그렇듯이 우리도 죄가 많은데 우리보다 더 많은 죄, 우리보다 더 깊은 죄가 있는 자들을 정죄하는 일에 우리는 너무 성급할 때가 있고, 때로는 전혀 나는 죄가 없는 것처럼 그렇게 우리의 죄에 우리는 의인인 것처럼 무시하고 살아가는 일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배반할 때가 얼마나 많았고, 또 우리가 포악함과 패역함에 대하여 쉽게 생각하고 거짓말을 진짜인 것처럼 정의를, 공의를, 성실을, 정직을 저버리는 일이 얼마나 많은지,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멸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그 십자가로 우리를 보복하시되 하나님의 사랑으로 감싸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덮으셔서 죄인된 우리를 녹이신 것과 같이 우리도 하나님의 이 십자가의 보복으로 죄인들에게 나아가고 이 사회에 나가서 이 십자가의 기치를 높이 들어 하나님의 구원을 선포할 수는 없는지, 주님, 이 연약하고 부족한 믿음을 새롭게 하시고 이 믿음이 강하게 든든하게 세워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